샬롬.
얘들아, 오늘은 엄마가 에녹 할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응.
지성이가 기도하고 시작하자.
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얘들아, 성경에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는 죽지 않고 천국으로 간 사람이 있었어. 두 명이 있었는데.
에녹이랑 므두셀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응? 누구?
에녹하고 이사야. 에녹하고 이사야.
이사야? 이사야?
엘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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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야.
엘리야가 있었지. 성경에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는 죽지 않고 천국으로 간 두 사람이 있었어. 한 사람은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간 엘리야 선지자고 또 한 사람은 바로 오늘 소개할 에녹이라는 사람이야. 에녹은 이 세상이 만들어지고 얼마 되지 않았던 시대의 사람이야. 큰 배를 만들었던 노아 할아버지 알지?
네.
노아 할아버지의 아빠의 아빠 아빠, 즉 증조 할아버지였어. 에녹이 살던 시대에는 사람들이 구백 살까지 사는 일이 흔했어. 에녹은 그 당시 사람들처럼 결혼도 하고 육십오 살에 아들도 낳았어.
네.
그 아들의 이름이 누구였을까?
므두셀라?
어어, 므두셀라라는 사람이야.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살까지 살았어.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지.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 자, 성경을 한번 찾아보자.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이야. 지성이 한 절, 시온이 한 절. 지성이 먼저 읽어보자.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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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녹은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이 동행이라는 말이 뭘까?
음,
음, 같이 길을 가는 거?
어어어, 맞아. 같이 길을 가는 거야. 그런데 같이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잘 모르겠어요.
응? 잘 모르겠어?
네.
같이 가려면 일단 방향이 같아야 되겠지. 나는 왼쪽으로 가고 싶은데 같이 가는 친구가 오른쪽으로 가면 같이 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리고 나는, 어, 앞으로 빨리 가고 싶은데 친구는 천천히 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될까?
음, 서로 방향이 엇갈릴 수도 있고 잘 갈지 못할 것 같아요.
응, 응. 어, 방향도 엇갈릴 수 있고 속도도 맞지 않아서 갈 수도 없겠지. 그리고 마음이 다르다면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없겠지.
네.
이처럼 같이 동행하려면 방향도 같아야 되고 마음도 같아야 돼. 그리고 속도도 같아야 하고 생각이 같아야 해. 그래 같이 갈 수가 있어. 서로 또 얘기가 잘 통해야 즐겁게 갈 수 있잖아.
음.
그렇다면 에녹은 하나님과 어떤 동행을 한 걸까? 우리 에녹 당시에는 죄를 많이 짓고 있는 가인 족속이 있었던 때였어.
음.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서 어, 죄를 많이 짓고 있었던 이때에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생각과 마음을 나누며 동행했어. 친밀하게 교제했다는 말이야.
음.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했어. 히브리서에 보면 에녹에 대해 말한 부분이 있어.
네.
히브리서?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자.
히브리서 몇 장이에요?
히브리서 십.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이야.
네.
아, 여기 있다.
히브리서 어, 십일 장
영어로 음, 오 절 말씀?
응.
여기 있다.
자, 히브리서 오 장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여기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서 보는 것처럼 에녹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어. 하나님께서는 이런 에녹에게 큰 복을 내려주셨는데 어떤 복이었지?
음, 죽음을 보지 않고
자녀를
응, 응, 응.
어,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거?
맞아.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 거야. 엄청난 축복이었지.
음.
그렇다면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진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
믿음?
믿음, 순종.
순종!
우와. 우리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한번 보자.
네.
같이 읽어보자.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아까 시온이 지성이가 말한 것처럼 바로 믿음이었어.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지. 어떤 믿음이었냐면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믿음과 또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거였어. 에녹에게는 이 믿음이 있었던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어. 얼마나 이 동행을 좋아하셨으면 에녹을 그냥 막 데려가셨을까. 우리도 에녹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돼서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자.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 기도 우리 시온이가 하고 오늘의 쉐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오늘은 에녹 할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에녹 할아버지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리고 또 어, 어, 하나님께서 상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했던 것처럼 저희도 에녹 할아버지와 같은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해, 사랑해.
축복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래, 말씀을 잘 먹읍시다, 우리. <laughs>